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구월 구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사십칠 분 장마감 유튜브 방송입니다. 제가 토요일날 올려드렸던 주말 스페셜 방송에서요, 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런 타이틀을 어, 쓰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시장에 대해서 조금 우려감을, 우려감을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은 이제 우려감이지만 어차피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어, 지나가게 될, 어, 거쳐야만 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지나가게 될 그런 내용이지만, 어쨌거나 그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그 어, 한국의, 어, 동시만기일, 그리고, 어, 추석 연휴, 그리고 다음 주에 도래하게 되는, 어, 글로벌 동시만기일, 이런 그 일련의 과정 속에서요, 어, 좀 시장이 좀 그 왜곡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지난주부터, 어, 그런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일단 조금 우려감을 표명을 해드렸고, 그러나 그 어, 우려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도 역시 그런 그 단기적인 좀, 어, 이렇게 심수를 부리는 이런 장세가, 어, 진행이 된다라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유의 종목들을 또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떤 스위칭 전략을 가져가면 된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 주말 스페셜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방송 안 보신 분들은, 어, 먼저 그 내용을 참고를 하시고요. 자, 오늘 증시 역시 그 우려감이 반영이 되면서 아침에, 어, 역시 예외 없이 그 한국 증시는, 어, 급락 출발을 했습니다. 급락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어, 그래도 오늘 제가 좀 그 오랜만에, 오랜만에 좀 증권사, 증권사를 좀 칭찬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어, 증권사를 오늘 칭찬을 좀 해주고 싶은 이유는요. 어, 오늘 증권사들이 그 한번 영어로 써볼까요? 자, reasonable 했어요. 증권사들이 오늘 reasonable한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오늘 칭찬을 좀 하고 싶은데요. 그 이제 미국에 가면, 미국에 가면 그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이제 미국은 어차피 이제 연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주들이 다른데, 어떤 지역의 고속도로에 가면은 그 speed limit, speed limit, 제한 속도가 뭐, 어, 시속 뭐 얼마, 몇 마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않고, 어, 제한 속도가, 어, reasonable, reasonable이라고 그렇게 써 있기도 합니다. 그, 그 얘기는, 어, 제한 속도가 reasonable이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지? 어, reasonable은 이유를 댈 수 있는, 어, 어, 합리적인, 이성적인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어, 속도 제한, 그 speed limit가 왜 reasonable이라고 돼 있을까? 이런 생각이, 어, 들었는데, 그 이유인즉 그 고속도로에서는요, 차가 없고 쌩쌩 달려도 되면 뭐 그냥 무한 속도로 달려도 되고, 또 만약에 차들이 좀, 어, 그 다소간의 차들이 등장을 해서, 어, 서로 그 거리, 안전거리 같은 걸 유지를 해야 된다라면은 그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수준에서 속도를 유지를 하면 된다. 그런 판단을, 어, reasonable하게 그 운전자가 가져가도 되는 도로다. 이런, 어, 그런 굉장히 합리성을, 굉장히 이성적인 그런 어, 그 문화를 반영하고 있는 그런 지역의 고속도로들이 있습니다. 그 이제 reasonable이 이런 뜻인데, 오늘 사실은 증권사들이, 어, 꼭 잡아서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증권사 중에서, 어, 제, 제가 제 기억으로는, 어, 대신증권하고 대신증권하고, 어, 디비, 디비증권이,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 어떤 아침에 그 개장권에서 어떤 그 논평이 좀 나왔냐면은요, 어, 이 두 증권사에서, 어, 이런 합리적인 얘기를 했어요. 어떤 합리적인 얘기를 했냐면, 경기 침체, 미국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그, 지금 미국에서 이, 이번에 그 구월 초부터 또 다시 이렇게 심술을 부리고 있는 이런 급락의, 어, 그 근거로 뭐 경기 침체를 또 운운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경기 침체가 실제적으로 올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만약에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더라도 이미 코스피 또는 코스닥, 한국 증시는 어, 그 경기 침체를 다 반영한 수준의 주가이다. 이런 논평이 나왔어요. 굉장히 저는 합리적인, 어, 그런 논평이, 어, 시기, 시기 적절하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쪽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그 이천오백, 코스피 이천오백, 오늘 위협 받았죠? 코-, 코스피 이천오백 위협 받아, 받았었고, 장중에요. 그리고 저기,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칠백 선 위협을 받았는데, 아침에 급락을 하면서, 어, 어, 뭐 위협을 받은 게 아니고 아예 잠깐 이탈을 했었으니까, 어, 그랬는데 그 한 증권사에서는 어, 이번 추석 연휴, 추석 연휴, 제가 추석 연휴로 인해서, 그리고 이번 주에 그 동시만기일로 인해서, 어, 또 바로 다음 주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면, 어, 미국의 동시만기일이 오는 부분으로 인해서, 그리고 추석 연휴 기간 중에 미국의 에프오엠씨 십육, 십칠일 날 그 열리는 그런 일련의, 어, 그 과정들로 인해서 어떤 시장이 좀 그 어떤 불확실성이, 우리가 그 시장이 매일 열리지도 않고 이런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이 왜곡이 될 수도 있고 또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고 불확실성이, 어, 존재를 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의 그런 긴 연휴는 그런 그 상황에 악용이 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 이런 말씀을 토요일 날 그 스페셜 방송에서 드린 바도 있는데요. 어, 이제 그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 증권사에서 만약에 추석 연휴, 추석 연휴 기간 전에 만약에 어, 코스피가 이천오백, 이천오백 아래로 떨어져, 떨어져서 추석 연휴를 맞이해야 된다라면, 그러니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그 추석 연휴를 그 주가가 이천오백 이하, 이하가, 이하로 떨어진 상태에서 추석 연휴를, 어, 그, 그 맞이해야 된다라면 그 주식을 <laughs> 굳이 처분할 이유가 없다 이런 얘기죠. 실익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냥 뭐 주식 팔지 말고, 어, 연휴가 좀 불안정해 보여도 주식 팔지 말고 그 코스피 이천오백 이하라면은 그냥 주식을 들고 가도 된다. 들고 가는 것이 좋다. 아무런 실익이 없다. 자, 두 증권사에서 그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경기 침체를 반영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어, 경기 침체를 다 반영한 수준의 주가라고 할 수 있다. 한국 증시가. 그리고 한쪽에서는 코스피가 이천오백 이하라면은, 어, 추석 연휴라고 하는 그런, 어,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불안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이하에서는 뭐 주식을, 어, 들고 가야지 처분한다라는 거는 실익이 없다. 그 얘기는, 어, 더 빠지기에는 어려운 수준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오늘 시장에 저는, 아, 그 많은 그, 그 어떤 메시지, 메시지를 전달해 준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가끔 이 증권사들이, 어, 개인들을 등쳐먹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제가, 어, 욕도 하지만, 어, 일부 증권사들 중에 이제 그런 증권사들도 있어서 욕도 하지만 오늘 어쨌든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 두 증권사는요, 어떻게 보면 그 개인 투자자들에게 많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 방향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그 제시를 해주는 어떤 등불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메시지를, 어, 아침에 일찍, 어, 던져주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그래도 좀 안정되는 모습으로 전환이 되고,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또 다시 플러스로 전환될 수 있지 않았을까. 역시 이천, 코스닥, 아니, 코스피 이천오백 이하에서의, 이하에서의 그 주식 매도의, 어, 실효성이 없음을 강조했기 때문에 그 이천오백이 잠시 이탈하게 됐지만 다시 복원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맥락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차트를 가지고요, 오늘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코스피 차트, 코스피 차트요. 자, 코스피 차트 오늘 일봉인데요. 오늘 일봉인데 저기 팔월 달에 저점하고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 뭐 그 별, 뭐 이렇게 꼬리가 있긴 하지만, 꼬리가 있어서 그렇지만 이게 어, 그 어쨌든 최근에 구월 달에도 주가가 어, 팔월 달 못지않게 많이, 많이 하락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오늘 장중에 이천오백이 무너지기도 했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어, 그 양전환에 성공을 했다. 이런 부분들이 아까 그 증권사, 두 증권사의 어떤 그 메시지에 어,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투자 심리를 안정시키는, 어, 시장을 제대로 인식하는 그런 효과를 어, 내지 않았을까. 그 두 메시지가 이런 측면이 이 차트, 차트에서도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차트가 나왔으니까 뭐 이번 주에 잘 하면 뭐 그 추석 연휴에 좀 더 반등을 한 상태에서 마무, 마감을 할 가능성이 더 높아진 차트죠. 자, 그리고 어, 월봉으로도 한번 보시면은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자, 어, 어떻게 되시나요? 어, 이게 지난달 월봉 이렇게 꼬리가 길게 만들어졌다라는 거에 안도하자고 했었었고, 그 다음에 이게 양전환이 안 됐기 때문에 양전환이 됐으면은 구월 달부터 더 강하게 바로 올라갔을 텐데 양전환에는 실패를 했지만 이 꼬리가 길게 만들어진 부분이 어느 정도의 그 완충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구월에 어, 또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만 이 꼬리, 이 꼬리 수준을 벗어나기에는 어려운 그런 형태. 자, 다른 데들의 차트들도 보시면은요, 어, 이쪽, 어, 이쪽 여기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데도 한번 보시면은요, 어, 그 이런 데도 한번 보시면, 어, 그 다음, 그 다음 달 이렇게, 어, 그 다음 달 저점이 그 전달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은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여기도 그렇고요. 그런 모습들이 나오면서 그 뒤에 시장이 어느 정도 이렇게 반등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던 것을 월봉에서 이런 데는 더 확연하게 그런 모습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구월 초에 이렇게 지금 갑자기 또 음봉이 이렇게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이게 이제 구월 달에 이런 데처럼 빨간색 모습으로 만들어진다라면은 팔월하고 구월에 월봉을 합해서 이제 시월 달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그 장세의 모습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시장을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다만, 어, 단기적으로 어, 트리플, 저희 quadruple witching day, 그 다음에 긴 추석 연휴, 그리고 그 연휴 중에 에프오엠씨의 결정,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어, 미국의 글로벌 그, 어, quadruple witching day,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시, 그 단기 흐름에 있어서는 아, 조금 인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단기 흐름에 있어서는 또 그 제가 좀 시나리오에 근거해서 어떻게 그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 전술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어, 토요일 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어, 오래 가지는 않을 거다, 지나갈 현상이다. 이런 차트에서도 그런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 그 조금 아주 단기적으로는 좀 아직도 시장이 좀 히-, 힘든 그 상황이 진행되고 있지만 여-, 역시 시장은 희망이 있다. 이렇게 희망을 가져보셨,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가서 코스닥도 한번 보-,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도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은요, 코스닥은 거의 뭐 팔월달 저점하고 별 차이 없게 많이 빠졌죠. 그러니까, 어, 그 코스닥이 그 지난주 금요일 날 사실 많이, 많이 그 힘든 모습을 보여줬고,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이렇게 여기서 많이 힘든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 아침에 추가적으로 하락 출발을 해가지고, 어, 더 힘든 종목이 있었지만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이, 물론 이제 종목들 중에 아직 반등을 못하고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차트의 모습 보시면은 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 너무 부정적으로는 보시지 않으셔도 될 만한 그런 어떤 그 저점에 대한 그런 그 안전장치는 보여지는 그런 차트의 모습이니까, 어, 일각에서 뭐 그 추가적인 뭐 폭락 장세가 나올 것처럼 어, 공포감, 말하자면 R이라고 하죠. R, 그 경기 침체 이런 걸 조장하는 부분이 있지만, 어, 역시 그거에 이렇게 휩, 휩, 휩쓸리지 마시고, 어, 단기적으로 전수를 써서 단타하실 분들은, 어, 단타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그 추석 연휴를 중심으로 해서 어, 전후 나누어서 해야 된다라고, 어, 반반씩 나누어서 해야 된다라고, 어, 그리고 그 기술적 지표가, 어, 그 바닥 신호가 나와, 나오기 전과 나오기 후로 나눠서 반반씩 해야 된다라고, 어, 주말 스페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쨌든 이번 주에, 어, 이렇게 그 하락 영역에서는, 어, 단타 매매가 가능한 구, 어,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잘 활용을 해보시고, 어, 단타에 그 가담을 안 한다고 하시, 안 한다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 월봉의 모습도 지금 현재 이렇게 뭔가 좀 위협하는 느낌이긴 하지만, 어, 그 팔월달 저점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아까 증권사들이, 어, 리즈너블하게 말을 했던 것처럼, 어, 그리고 역시 일봉으로는 오늘 이렇게 반등 차트가 만들어졌다라는 거, 어, 역시 이건 코스닥이고요. 코스 거래, 코스피 거래소도 역시 이렇게 일봉 차트 이런 모습이, 어, 예쁘게 만들어졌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셔서 이번 주 이제 오늘 지나고 어, 추석 전까지 나흘 동안의 매매일이 남았는데요. 뭐 단, 놀면 뭐 하십니까? <laughs> 조금이라도, 어, 단타라도 해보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주가는, 어, 단타를 치다 물리더라도, 어, 한번 해볼 만한 위치인 것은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요. 어, 주말에 자세하게 그, 어, 제가 생각하는 시장의 대응 방법과, 어, 시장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으로 많은 얘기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증권사에서, 어, reasonable한 그런 리포트가 나왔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시장에 대해서, 어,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어, 현금 있으신 분들은 조금의 적극성을, 어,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